진짜 예쁘다. 오, 눈이
오, 내리니까 이쁘네. 우리 숙소 어딨어?
우리 숙소 여기 옆에 일로 와보세요. 여기.
좋은 숙소가 골라야 될 텐데, 그치?
란 view가 이쪽에서 저쪽 위에면 잘 보일 텐데.
그러니까 사진 찍어줄까?
어.
신나. 여기 한번 봐봐.
바람이 왜 이렇게 불었지? 아, 여기 있잖아. 여기 괜찮거든?
어.
저기 가면은 난리 나는 거야.
어, 지금 없는데? 아, 있네. 여보, 천 원짜리 있어?
얼마인데? 한 번에.
천 원에 이게 싸.
우와, 우와.
나름 저렴하지.
어, 귀여워. 어, 난 사실 걔가 갖고 싶었어.
이게 끝이네. 아이,
어? 됐다, 됐다. 아, 뭐야. 입고 있는 거 해야 되네.
왠지 될 것 같아. 아, 아,
됐다, 됐다. 아니, 어차피 안 될 거야.
오늘은
이렇게 진지한 게 아니야, 사실. 안 볼래, 나. 진짜로? 거짓말 치지 마. 헉! 진짜 뽑았어?
<laughs> 의지의 이원석.
어떻게 뽑았어? 볼걸, 여보. 아, 여보, 뽑는 걸 못 찍었잖아, 막상.
괜찮아. 히히히. 네, 저희는 안녕하세요. 체크인을 하러 왔습니다. 라한 호텔이고요. 가보시죠.
네.
팔 층. <laughs> 아, 너무 좋다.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저희가 원래, 원래 무슨 방이죠?
원래 세미 한옥뷰였거든요.
음, 네.
그냥 싼 거로 했는데 제가 좋은 view 주세요 했더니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한옥뷰로.
네, 한 말이라도 이렇게 해보니까
그러니까 방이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여서 됐을 거예요 아마.
조디 조디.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보러 와 가시죠.
딱 한옥이 보일 거예요. 여기.
나라나라 스타 보여주세요. 와, 뷰가 좋네.
짜잔! 와, 너무 좋다.
예쁘다.
와, 진짜 좋다.
<laughs> 뭐 내부에 있는 것도 사실 안 좋다는 평이 좀 있었거든.
응, 응, 응.
그치? 되게 오래됐고 관리가 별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
응. 아, 괜찮은데?
내가 볼 때. 이게 지금 저희가 예약한 게 얼마였죠?
우리가 예약했던 가격이 근데 좀 싼 가격이긴 했어.
어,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
근데 여기가, 근데 여기는 더 높아.
음,
십오만 원? 한 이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아, 좋아 좋아.
괜찮은데? 너무 좋은데?
근데 방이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것 같아.
어, 맞아.
또 오셔서 혹시 또 누구는 해줬다더라 이러시면 또 저희가 또 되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여러분.
어, 맞아, 맞아.
음, 재량껏 하시고 저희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음. 이거 월요일에 와서 그래요, 월요일에.
네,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와, 이거 보세요.
오, 여기 일몰 맛집이야, 그치?
완전.
어제 못 봤던 일몰을 좀 보려고 숙소에 들어왔는데,
너무 잘 보여, 너무. 진짜 예쁘다.
아, 난 기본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진짜로?
음.
서울에도 이거는 많이 보여서.
나나단, 저희는 지금 커피를, 스타벅스 커피를 사서 숙소로 가고 있는데 이 멍청이가 카드를 넣고 문을 잠갔습니다.
급하게 나와서 그래.
가서 간곡하게 요청을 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안에다 두고 문을 잠갔는데
팔백삼 호요. 네.
바보.
그 여보가 챙겼어야지.
미안하다.
네.
감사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세 개.
삼 칸에.
이거 봐, 이것 봐. 나의 가슴이 요렇게 뛰어본 뒤 어땠을까? 잘해?
오메 집에 낯짝이 쪼까 반만 하요?
잘하나요?
어, 잘하는 것 같은데? 야, 있냐? 여간 좋아.
그게 이월이야.
금께 이월, 수, 아따 사월, 여간 좋은 우월.
따스운 삼월. 아따 사월.
Hi.
어이.
Hi. Ah, you man, boy, girl, yes, boy. 저부터 먼저 읽어드릴게요. 엄청 긴데?
아, 너무 긴데? 월별로 다 있어.
그러니까.
아니, 아픈 애가 아니고 죽은 애가 있어.
<laughs> 뭐라고?
죽은 애가 있다고, 죽은 애가.
<laughs>